그래서 이제 비트를 가져왔거든.
그냥 뭐 너가 진심을 딱 담을 수 있을 걸로 준비를 했어.
네. 뭔가 약간 찡해지는 게 있어서
뭐 이런 비트야. 눈물 나?
그냥 이거 들었을 때 쇼미 전후로 계속 느끼던 게 있었어요, 살짝. 음악을 하면서 혼자라는 그런 게 좀 컸었어요, 사실. 들으면서 아, 난 뭔가 계속 혼자였었지, 약간 눈에 가시 같은 약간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어서 그런 주제로 하려고 하긴 했어요.
광일이를 보는 시선이 다양한 것 같아. 과연 뭐 멋있는 거냐? 어, 이게 좋은 거야? 질투심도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주목을 많이 받았으니까.
솔직히 얘기하면 나도 처음에는 한번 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
어, 사실 그 전에는 이 씬 안에서 외톨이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
그대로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 백 퍼센트 래퍼 못 개버려 마치 대서 보인 각본 대본 텐션을 업으로
사실 쇼미 안에서도 그게 없진 않았어요. 지나가다가 욕을 하신 분도 계셨고 대기실에 앉아있든 화장실을 가든 뭐 밥을 먹든 뭘 하든 저 혼자만 느끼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볼 때는 약간 이러고 있다가 제가 뒤돌자마자 진짜 막 총으로 이렇게 다 겨누는 느낌인 거예요. 진짜 그게 느껴지고 막 누구는 진짜 제가 하는 음악 제 모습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냥 되게 열심히 랩하고 그런 거밖에 없는데 그런 생각, 약간 진짜 눈에 가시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. 그런 거를 겪다가 쇼미에 나오고 나서 인정해 주시고 바뀌는 거를 조금 조금씩은 느끼고 있었어요.
비비 빠른 한 래퍼가 내게 말을 건다.
와우.
난 나대로만 살아가면 되지. 랩으로 푸는 건 난 과정이 재밌어. 여전히 음악은 새롭고 너만까지 그런 내 정도로 유명해 혓바닥 난 한다 있고 된다 있지.
야,
다 있고 된다 있고 된다 있지.
모든 프로듀서가 조광일을 보는 시선이 처음과 달라요. 일 회 때랑.
지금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. 다.
저를 아시는 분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그 전에 비춰졌던 모습하고 지금 모습하고 크게 다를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쓸쓸하고 외롭고 혼자서 묵묵하게 가는데 그 과정을 이겨내는 그런 느낌을 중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찌됐건 혼자서 이제 이끌어 가야 되고 하는 곡이라서 부담이 있긴 했는데 개코 형이 훅을 맡아주셨고, 그리고 이제 비장의 무기는 맞는데 님, 그리고 또 삼 절에 나오시는 분이 한 무대에 서는 것 자체가 저는 일단 영광이고 이런 기회가 진짜 쉽지 않잖아요. 사실 그냥 연습한 대로만 하자 이 걱정밖에 없어요.